대장암은 초기에 증상이 거의 나타나지 않습니다. 만약 대장암의 증상이 발견된다면 반드시 병원에서 진찰을 받아야 합니다. 대장암은 세계적으로 급증하고 있는 병으로 언제 증상이 나타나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확실하게 두드러진 증상을 잘 이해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내과 의사가 직접 알려주는 예방의학 채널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장암의 초기 증상 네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대장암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인간의 몸 안에 있는 장은 크게 소장과 대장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엉덩이에 더 가까운 쪽 장이 대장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변을 모아두게 됩니다. 암은 높은 확률로 소장보다 대장에 발생하기 쉬운데요. 변을 모아두는 곳에 세균수가 증가하면서 그 안에서 유해한 물질이 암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소장보다 대장에 암이 발생하기 더 쉽습니다. 그럼 대장암의 원인은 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대체로 흡연이나 운동 부족, 과도한 음주 등을 할 경우 대장암에 걸릴 확률이 높아집니다. 또한 유전적인 요소도 강하기 때문에 집안에 대장암에 걸렸던 사람이 있다면 특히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대장암은 한국인이 걸리는 암 중에서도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매년 상위권을 차지할 정도로 많기 때문에 소홀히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럼 이런 대장암에 걸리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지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덧붙여서 본 예방의학 채널은 현직 의사가 직접 알려주는 의학에 관한 건강정보 채널입니다. 구독해두시면 건강에 관련된 정확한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접해보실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장암의 초기 증상 네 가지. 첫 번째는 체중 감소입니다. 물론 의도적으로 다이어트를 하거나 식사량의 감소로 체중이 줄어드는 것은 큰 문제가 없지만 그렇지 않은데도 체중이 줄어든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암이 침투하여 몸속에 암세포가 살기 시작하면 이들은 살기 위해 인간의 몸에서 영양분을 가져갑니다. 숙주인 인간이 가지고 있는 단백질과 지방을 붕괴시켜 자신의 영양분으로 삼는 것입니다.
이런 구조가 반복되면서 체내 에너지가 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체중이 감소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암세포의 성장 속도가 빠른 경우는 무려 이 개월 만에 체중이 십 킬로그램까지 감소할 수도 있습니다. 이유를 알 수 없는 갑작스러운 체중 감소가 발생한다면 병원에서 반드시 진찰을 받아주세요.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장암의 초기 증상 네 가지. 두 번째는 변비입니다. 대장은 대변이 지나가는 길입니다. 음식은 위와 십이지장에서 분해되어 소장을 통과합니다. 그리고 몸에 필요 없는 것이라고 판단된 물질은 대장에서 대변으로 만들어져 항문을 통해 배출됩니다. 이때 변이 다니는 길인 대장에 암이 생기면 본래 변이 지나가는 길이 좁아지게 됩니다. 변이 암 때문에 좁아진 길을 통과하지 못하면서 변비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암이 너무 클 경우엔 변이 아예 통과할 수 없는 상황이 되는데, 이것이 점점 쌓여 복통이 심해지면 결국 장폐색 상태가 되어 변이 나오지 않게 될 수도 있고, 심하면 응급실로 이송되어 그대로 수술을 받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까지 없던 변비가 갑자기 생겼다면 신속히 진찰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장암의 초기 증상 네 가지. 세 번째는 혈변입니다. 암세포가 살기 위해 숙주인 인간의 영양을 빼앗아 간다는 것은 앞서 설명드렸습니다. 심지어 이 암세포는 자기 세포에 영양을 공급하기 위해 스스로 새로운 혈관을 만들어내는데, 이것을 신생혈관이라고 합니다. 인간 몸에 있는 혈관은 쉽게 말하자면 혈관 만들기에 전문가가 만든 튼튼한 혈관입니다. 하지만 암은 혈관을 만드는 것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암이 만든 신생혈관은 살짝 엉성한 상태가 됩니다. 그런 와중에 변이 대장을 통과하며 대장암의 신생혈관을 건드리게 되면 쉽게 출혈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대장암에 걸리면 여기서 흘러나온 피가 변에 섞이면서 혈변이 되는 구조입니다. 혈변이 생기는 것은 치질 등의 다른 가능성도 있지만 평소 그런 일을 겪지 않았는데 갑작스레 붉은 것이 섞여 있는 변을 보게 된다면 즉시 병원에서 진찰을 받아주시길 바랍니다. 건강진단검사 중 분변잠혈검사에서 양성을 받으신 분이라면 겉으로 드러나지 않더라도 신생혈관이 찢어져서 피가 섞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꼭 진찰을 받아보셔야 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장암의 초기 증상 네 가지. 마지막 네 번째는 현기증입니다. 현기증이 대장암과 무슨 관련이 있나 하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생각하신 대로 현기증과 대장암 자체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현기증 증상으로 인해 암이 발견되는 경우 역시 절대 드물지 않습니다. 즉, 이 현기증은 암으로 인한 빈혈 때문에 생긴 경우를 말합니다. 앞서 혈변을 설명하면서 말씀드린 것처럼 암이 만든 신생혈관은 약하기 때문에 쉽게 출혈이 발생합니다. 이런 이유로 인해 대장암인 사람의 혈액이 점점 변해서 손실되며 빈혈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빈혈의 증상으로 현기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빈혈의 정도에 따라서 수혈이 필요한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대장암에 의한 빈혈은 철분 부족이 원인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철분이 들어간 약을 복용해 주어야 합니다. 대장암을 빨리 치료하기 위해서라도, 빈혈을 개선시키기 위해서라도 낫지 않는 현기증 증상은 절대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여기까지 대장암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대표적인 초기 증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하지만 이런 증상이 초기 증상이라 해도 증상이 발생했을 땐 이미 대장암 자체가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신속하게 대장암을 발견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걸까요? 이런 증상이 나타나기 전 미연의 대장암을 발견하기 위해서는 건강진단에서 분변 잠혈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분변 잠혈 검사로 인해 대장암으로 인한 사망률이 십육 퍼센트나 떨어졌다고 합니다. 대장암의 경우 오십 세 이상인 사람에게 특히 더 발생하기 쉽습니다. 젊은 사람은 분변 잠혈 검사에서 이상이 있어도 대장암일 가능성은 상당히 낮기 때문에 굳이 검진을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오십 세 이상이신 분이 검사에서 양성이 나왔다면 반드시 대장 내시경 검사를 통해 악성인지 양성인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이번에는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장암의 초기 증상에 대해 소개드렸습니다. 다음에도 새로운 진단으로 찾아뵙겠습니다.